업종별로 세분화된 방역 지침을 발표하며 각오하고 오는 10일부터 영업을 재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잘하고 있어요. 응, 응. 아니, 그 입 좀 닦아줘.
지난해 10월 인천 300대
입 좀 닦아줘야지 되겠어? 아유, 좋아, 좋아, 좋아.
어린이 전광판이 쓰러지는 사고로 다쳤던 80대 시민이 사망했습니다.
좋아, 좋아, 좋아. 아이고, 좋구나. 잘한다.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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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우리 준아가 더 잘하네. 아이고, 잘하고 있어요. 아, 좀 쉬었다 그래. 아이고, 손가락은 빨지 마세요. 아유, 손가락은 빨면은, 이거 봐, 침 나오잖아. 앵 하잖아, 앵. 침 빨았다고. 손 빨았다고 앵 하잖아. 아, 그건 그렇게 닦는 거지 먹는 건 아니다. 이렇게 닦는 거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요. 잘하고 있어요. 누나가 잘하고 있어요. <laughs> 잘하고 있어요. <laughs> 손을 빨리 말라 했잖아, 이거. 아, 깨끗하네. 그게, 어이, 쉬어. 에헤이, 손 빨면은 할아버지는 자꾸 닦아야 돼.